요청 기도, 전국 삼 대 짬뽕 군산 복성루를 위한 기도. 하나님, 짬뽕명가 군산 복성루를 위해 기도합니다. 짬뽕 한 그릇에 담긴 시간과 정성이 헛되지 않게 하소서. 비바람 속에서도 문을 열었던 날들을 기억하시고 그 정직한 땀이 맛으로, 추억으로 이어지게 하소서. 사장님께 새 힘을 주시고 그 손맛을 닮은 후계자를 정성스럽게 준비시켜 주소서. 한 사람의 식당이 아니라 수많은 이의 위로가 되는 공간이 되게 하소서. 좁은 가게가 좁은 마음을 만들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불편함 속에서 따뜻한 배려가 피어나게 하소서. 불친절해 보여도 그 뒤에 지친 어깨를 보게 하시고 불만보다 응원이 먼저 떠오르게 하소서. 맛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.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 주께 하듯 하라. 이 말씀이 주방의 불꽃보다 더 뜨겁게 타오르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